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 crown, let the king take his throne. Oh, I like to groove it. He likes to groove it. Oh, you're gonna move it. You're gonna move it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서울. Yes.
안녕하세요. 가까이 오세요. 가까이, 가까이. 두 손으로 완전 막았어요. 그러면 갈 때 너 이거 집어넣고 이거 집어넣으면 이상해요. 제가 별로 객관적이지 못해요. 우리 밑에 있으니까 되게 열심히 잘해요. 원래 태권도도 약간 엘리트까지는 모르지만 엄청 잘했고, 그래서 운동신경도 좋고, 이제 주짓수 이제 약간 갈아탔지만 그 운동 정신하고 약간 감각이 되게 좋고, 그다음에 뭐 주짓수 열심히 하니까 되게 일단 착해요. 착하고 열심히 하고 그래요.
너무 깔끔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여기 정말 대박 날 것 같은데요. 네. 아니, 관장님도 잘하지만 위치라든가 근데 시설이 완전 다 최신이고 잘 될 거예요. 이런 거 제일 못하는데 축하하고 <laughs> 계속 열심히 하면 다 해결이 될 거예요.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, 이게 힘들어.
존프랭클 고덕주짓수 관장 박영진입니다. 저희 존프랭클 팀이고요. 요번에 12월 20일 날 오픈해가지고 지금 영업 중에 있습니다. 저희 체육관은 이제 성인분들이 퇴근하시고 도장에 오셔서 도복 갈아입고 편안하게 이제 운동하고 즐겁고 협조적인 분위기에서 운동하고 땀 흘리고 그렇게 놀다 가는 도장입니다. 고덕신도시 2단계 에듀타운의 명문프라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여기 자막에 띄웠어요. 성인반들은 지금 저녁에 세 타임, 뭐 6시 반, 7시 반, 9시 이렇게 있고요. 키즈부는 현재 4시부 한 타임만 운영하고 있습니다. 뭐 주변 인프라가 형성되면 그때 이제 키즈부를 더 활성화할 생각입니다. 고덕 주짓수 대표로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체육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